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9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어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아멘. 우리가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시작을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여러분 어떤 말씀이라고요? 종말의 때에 대한 말씀입니다. 근데 종말의 때만 말씀이 아니고 말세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시작하고 일곱 교회가 나왔던 거 여러분 기억을 하시죠. 또 일곱 교회가 끝난 다음에 일곱 인의 심판이 그렇게 말씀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일곱째 인의 심판이 있었는데 일곱째 인의 심판이 있을 때 일곱 나팔의 심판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8장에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첫 번째 나팔부터 네 번째 나팔까지의 심판의 내용이 어제 말씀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 이어지는 다섯 번째 나팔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을 좀 우리가 알아야 오늘 말씀도 좀 이해가 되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래서 잠깐 좀 설명을 여러분께 좀 드리면 이렇습니다. 어제 말씀에 첫 번째 나팔부터 네 번째 나팔의 말씀은 이런 거였죠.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근데 어떤 심판이 있었느냐? 피 섞인 우박 불이 땅에 떨어지는, 그래서 땅에 떨어져서 수목과 푸른 풀이 3분의 1이 타버리는. 자, 첫 번째 천사가 피 섞인 우박 불이 땅에 떨어지게 했는데 땅과 수목의 푸른 풀이 3분의 1이 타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나팔을 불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불붙은 큰 산이 또 바다에 떨어졌습니다. 불붙은 큰 산이 바다에 떨어졌어요. 바다의 피조물이 3분의 1이 또 죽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셋째 나팔을 불었거든요. 그때는요, 햇불 같은 큰 별이 강과 샘에 떨어져서 사람들이 죽는 그런 일이 있었고, 넷째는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어두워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 여러분, 우리가 어제 말씀을 뭐 살피지는 않았지만 정리를 해보면 이런 말씀이에요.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나팔의 심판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느냐? 자연 환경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자연 환경에 대한, 거기에 심판이 임한 거죠. 그래서 자연 환경이 훼손이 되어지는, 망가지는 그런 일이 있었죠. 그리고 모든 자연이 다 파손된 게 아니고 3분의 1만 이제 타격을 받고 또 심판을 받는 그런 이유. 근데 여러분 그 말씀을 좀 보세요. 왜 자연의 심판이 임했는데 전부 다 심판을 받지 않고 3분의 1만 왜 이렇게 심판을, 파괴가 되고 심판을 받았을까요? 이유가 있거든요. 지금 3분의 1 이렇게 자연이 심판을 받고 훼손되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깨달으라는 거예요. 이미 심판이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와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그렇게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심판이 시작이 되는데 나팔이 불면서 어떤 내용이냐? 이번에는 여러분 첫째부터 넷째까지는 자연에 대한 심판이었다면 이제 다섯 번째부터는 어떤 심판이냐? 그 대상이 좀 달라지는데 그 대상이 누구냐? 사람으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그러니까 직접적인 사람에게 괴로움이 임하는 그런 심판이 다섯 번째 나팔부터 시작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1절의 말씀을 보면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는데 어떻게 됐다고요? 하늘에서 별 하나가 떨어졌답니다. 근데 그 별은 누구냐 봤더니만 천사. 이 별 하나는 천사를 의미하고 있어요. 근데 이 천사는 어떤 천사냐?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온 천사입니다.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온 천사. 이 무저갱의 열쇠를 가져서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말씀을 좀 찾아볼게요. 요한계시록 20장 1절로 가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지금 그 별 하나가 땅에 떨어졌는데 그 천사가 어떤 천사였느냐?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온 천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무저갱을 여는 그런 일이 있게 된 거죠. 근데 다시 오늘 말씀으로 돌아오면 이런 상황이거든요. 무저갱의 열쇠로 그 문을 여니까 거기서 연기가 막 피어오르는, 그래서 해와 공기를 덮어버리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또 그 연기가 나오는데 황충이 이렇게 올라오는, 문자적으로 여러분 보면 황충은 뭘 말하느냐? 메뚜기. 황충은 메뚜기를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그는 상징입니다. 그래서 이 황충은 또 무엇이냐도 오늘 말씀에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먼저 황충을 이야기하기 전에 무저갱은 또 어떤 것인가를 좀 말씀을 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새벽이지만 말씀을 좀 찾아볼게요. 누가복음으로 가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30절 31절. 누가복음 8장 30절 31절, 신약의 105페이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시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지금 무저갱이 나오잖아요. 근데 무저갱이 어떤 곳이냐? 귀신이 들렸던 그 귀신, 군대 귀신도 그 무저갱에 들어가기를 싫어하는, 그러니까 악한 귀신들도 그곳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감옥과 같은 곳이고 어두움이 있는 곳이고 더러움과 죄악이 가득한 곳이 바로 이 무저갱이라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천사가 지금 어떻게 했어요? 무저갱을 열었잖아요. 무저갱을 여니까 어두움이 확 쏟아져 나오고 또 제한이 풀려버리는. 그래서 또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한번 더 볼게요. 오늘 말씀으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요한계시록 9장 2절 3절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천사가 와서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와서 무저갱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무저갱을 여니까 연기가 막 확 올라오는 거예요. 연기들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 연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악한 영향력을 얘기합니다. 악한 영향력. 그래서 해도 공기도 땅도 덮어버리는, 그리고 그 악한 영향력이 사람의 마음까지 덮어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또 황충이 나오는데 황충이 사람을 괴롭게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황충은 도대체 뭐길래 황충 황충 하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 황충도 나왔거든요. 7절부터 10절의 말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눈으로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황충은 어떤 존재냐? 7절부터 10절의 말씀을 보면 황충은 이렇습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말과 같고 또 금 같은 관을 썼고 얼굴은 사람 얼굴입니다. 또 여자의 머리털이 있고 이빨은 사자 이빨이고 전갈같이 쏘는 꼬리와 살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언뜻 보면 이 황충이 어떤 역할이냐 보니까 사람 같아요. 사람 같아서 어떻게 되어져 있느냐? 얼굴은 사람 얼굴에 여자 같은 머리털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사람 같은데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자 이빨, 전쟁, 전갈의 꼬리, 사람 같은데 가만히 보니까 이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여지없이 사탄 마귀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여러분 이 황충들, 이 마귀들의 왕을 오늘 말씀에 등장을 하는데 11절에 보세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아바돈, 아볼루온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그러니까 그 천사가 무저갱을 열었는데 그 무저갱에서 연기가 올라오고 악한 영향력이 쫙 흘러가면서 황충, 거기서 악한 마귀가 나오는데 그 악한 왕, 그 황충들의 왕은 아바돈, 아볼루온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여러분? 요즘 시대가 어떻습니까? 요즘은요 이렇잖아요. 예전에보다는 살기 훨씬 좋아진 그런 시대, 살기 편하고 또 살기도 넉넉해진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게 있어요. 뭐냐면 옛날보다 먹고 살기가 훨씬 편해졌고 사는 것도 훨씬 더 넉넉해졌는데 사람들이 너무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들, 뭐 공황장애에 걸리는 그런 사람들, 어떤 중독에 빠지거나 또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아니, 많아진 그런 시대입니다. 아니, 분명히 살기는 좋아졌는데 영적인 고통과 어려움이 더 많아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왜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지금? 영적으로나 심적으로나 또 왜 이런 사람들이 일어날까요? 뭐 우울, 뭐 강박, 또 중독, 정신적인 질환, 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이런 겁니다. 지금의 이 시대도 무저갱이 열려있는 그런 시대인 거예요. 그래서 악한 것들이 나와서 연기가 말며 사람들의 마음들을 어둡게 만들고 있는 그런 시대인 거죠. 그런데 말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무저갱이 열려있는 시대라 할지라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무서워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그 어두움마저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 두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아까 전에 나왔던 그 황충, 사탄이 땅의 권세를 가지고 있지만 분명히 그 사탄도 어떠한 제한된 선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여러분 다시 오늘 말씀을 좀 볼게요. 4절과 5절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4절과 5절의 말씀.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황충이 올라오고 연기가 올라와서 세상에 그런 악한 영향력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느냐? 제한, 통제를 주셨어요. 어떻게 했느냐? 땅과 또 풀과 수목은 해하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만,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만 이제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지는, 죽이지는 않지만 5달 동안만 괴롭히는, 마치 사람이 전갈에 쏘였을 때, 사람이 전갈에 쏘였을 때의 아픔이 있을 수 있는, 그러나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아픈데 죽지는 아니한 그런 고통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5달 동안이라고 하는 이 말은 상징, 제한된 기간 동안 어려움이 있는 황충이 활동할 수 있는 기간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보면 여러분 그 메뚜기가 활동하는 시기가 있어요. 그 활동하는 시기는 4월부터 8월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딱 5달 동안만 이스라엘의 이 메뚜기들이 활동을 하는, 그리고 사라지는, 그러니까 마치 지금 이 황충이 뭘 의미하느냐? 하나님의 능력 앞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제한이 능력을 발하는데 세상에 어려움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 거죠. 또 무저갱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보낸 천사가 열었죠. 그리고 그 황충들은 이 땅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는 사람만 괴로움을 주는 그런 일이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믿지 않는 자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아직 고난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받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 고난받는 것을 보면서 악한 영이 이렇게 활동을 하는구나, 우리는 그러니 돌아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한 가지 더 말씀 여러분 드려볼게요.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할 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모세가 10가지 재앙을 하나님을 통해서 나타냈습니다. 근데 그 10가지 재앙을 받는 대상들이 있었거든요. 그 대상은 누구였느냐? 이스라엘 사람도 애굽 사람도 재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파리 재앙부터는 이스라엘 사람과 애굽 사람이 구별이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난을 안 받습니다. 그러나 애굽 사람들은 고난을 받게 되어지는. 그래서 10번째 재앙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애굽의 첫 번째 것들이 모두 다 죽는 그런 일이 있게 되어지는. 그러니 인침을 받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보호를 받지만 그렇지 않았던 애굽의 사람들은 10번째 재앙까지를 다 받게 되어지는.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그 계속돼서 그 10번째 재앙까지 그런 일이 일어나면서 결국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깨닫고 돌아와라. 너희 잘못하는 것을 멈추어라. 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그렇게 보여주시고 계시는 그런 말씀. 그러나 인침을 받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전하게 보호를 받는 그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섯 번째 나팔 심판에 대한 말씀이었거든요. 근데 그 다섯 번째 나팔을 불 때의 심판은 악한 영이 등장을 하는, 연기가 또 황충이 나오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만 이런 일이 아니고 지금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사람들이 영적으로나 심적으로 고통을 당하면서 어려운 일을 당하고 악한 영의 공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 근데 말씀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시대, 이런 상황, 이런 공격이 있는 이때에 누구를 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그분께 돌아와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인침을 받은 자와 받지 못한 사람이 구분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 인침을 받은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인침을 못 받은 그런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인침을 받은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이 혼란스러운 시대, 악한 영이 땅의 권세를 가지고 어려움을 주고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더불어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알려주고 전도해야 되는 그때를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세상에, 땅에 파괴자가 힘을 가지고 어려움을 주고 있다. 그러나 그때는 제한된 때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지키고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어려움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과 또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가 다섯 번째 나팔을 불 때처럼 영적인 고통과 괴로움이 많은 시대입니다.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은 갈수록 황폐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인침을 받은 사람으로 기도하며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무엇보다 복음의 빛을 비추며 복음을 드러내고 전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